절대어휘 2고요. Day 7입니다. Number 1, assign. Assign은 과제를 내주다. 뭔가를 이렇게 할당하다. 2, beneath. Beneath는 뭐뭐의 바로 밑에. 만약에 조금 더 밑이면 뭐라고 합니까? Under 이라고 하죠. 완전히 밑에 있다고 뭐라고 합니까? Below 라고 하죠. 예, 그래서 약간 바로 밑에 underneath와 똑같은 beneath입니다. 그 다음에 3, capsule. 캡슐은 알죠? 약같이 넣고 안에 담아두는 캡슐을 말하고요. 4, clip. Clip은 물론 끼우는 것도 클립입니다만 이게 살짝 자르다 라는 뜻이 clip 동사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conserve. Conserve는 어떠한 사상을 보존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음식 같은 것을 보존한다, 상태가 상하지 않도록 보존한다 라고 하면 conserve를 쓰는 게 아니라 preserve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6, crust. Crust는 뭐 빵껍질처럼 겉부분을 말하거나 지구의 지각 부분을 말하죠. 겉에 부분을 말합니다. 7, depressing. 우울하게 만드는, 우울하게 하는. 8, disposable. 처분이 가능한 또는 쉬운 말로 일회용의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economic, 경제의, 경제적인. 10, essential, 핵심적인. 그 다음에 faith, 어떻게 말할까? 충직함, 충성심. Frightening, 무서운, 공포스러운. Hinder, 방해하다, 동사고요. Injury, 부상. Judgment, 판결, 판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Manual, 사용 안내책자. 그 다음에 형용사로는 손으로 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moisture, 습기입니다. Observe, 관찰하다. Pasture, 목초지. Precede, 선행하다, 앞서가다, 앞에 가다, 선행하다. Punish, 처벌하다. Resident, 거주자, 명사이고요. Scrape, scrape는 살짝 긁히다, 살짝 찰과상을 입다, 입히다. 그 다음에 strict, 엄격한. Syllable, 음절입니다. Tourism, 관광업. Upward, ward가 붙으면 어느 쪽으로예요. Downward, 아래쪽으로. Upward, 위쪽으로. Inward, 안쪽으로. Outward, 바깥쪽으로. Toward, 어느 쪽을 향하여. Forward, 앞으로. Backward, 뒤쪽으로. 그래서 여기는 나와 있는 아이가 upward여서 위쪽을 향하여, 위쪽으로 라는 부사입니다. Weep, 울다.
펑펑 울다. 그다음에 accompany, 동반하다, 함께 가다 또는 음악으로 쳤을 때는 반주해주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lgebra. Algebra는요, 수학에서 대수학, x와 y의 관계를 공부하는 수학의 하나의 branch예요. So algebra is the last word for day 3. Good luck. 행운을 빕니다. 감사합니다.